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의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때로 이해하지 못하는 고통, 아픔, 그리고 환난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신음하곤 하죠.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면 그 뜻을 이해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것을 주시려고 이것을 허락하시려고 그때의 어려운 과정들을 통과하게 하셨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우리가 만나게 되는 한 맹인도 그 가운데 한 명입니다. 예수님 주변에 항상 아, 많은 병자들이 있었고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께 가까이 가려고 옷깃이라도 만지려고 노력했지만 오늘 등장하는 이 맹인은 좀 달랐죠. 그에게 분명한 육체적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어, 심지어 예수님께 다가가지도 말을 걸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고 눈이 보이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앞을 어, 설령 지나간다 할지라도 알아차리지도 못하는 안타까운 인생인 것이죠. 그런 그에게, 아무런 희망이 없는 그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먼저 그를 바라보시며 다가오십니다. 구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참 위로가 되는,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은혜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대단한 사람이 혹은 대단한 능력을 가진 히어로가 나에게 직접 다가오시는 것이죠. 이를테면 유명한 가수의 콘서트에 가면 수만 명의 관중은 모두 그 한 명의 가수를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 유명한 가수가 예를 들어서 요즘 인기 있는 비티에스 멤버들 모두가 우리 한 사람, 나 한 사람에게만 시선을 주고 막 다가온다면 어떨까요? 너무나 떨리겠죠. 예전에 어떤 한 가수가 관중에게 다가가니까 이 관중이 너무 기뻐서 실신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예전에 본 기억이 있는데요. 지금 예수님이 수많은 그 무리들, 사람들을 뒤로하고 이 맹인을 보시고 다가오셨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선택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더 나아가서 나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맹인은 스스로 예수님을 볼 수도 찾을 수도 예수님의 실체가 무엇인지도 몰랐던 아무런 능력이 없는 그 맹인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런 맹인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만한 부분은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다가오셨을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맹인을 바라보는 관점이 예수님과는 달랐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죠. 이 절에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참 아쉬운 질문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때로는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쉽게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아프거나 병상에 계실 때에 아마도 이분이 병원에 있는 것은 뭐 이런 이유 때문일 거야, 이러한 죄 때문이겠지, 혹은 신앙생활 그렇게 하시더니 참 안 됐구나라고 생각하고 쉽게 쉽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교통사고에 당한 사람에게 병문안을 가서 당신의 이러이러한 죄 때문에 여기에 누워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방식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그보다 무엇입니까? 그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가 아니라 아, 지금 아, 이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의 그 판단적인 시각, 정죄하는 시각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사람을 통한 구원적 시각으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적 시각으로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이제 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써 이 맹인뿐만이 아니라 이것을 목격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는 이러한 큰 그림, 큰 뜻을 가지고 계셨지만, 그러나 제자들은 그저 이 사람이 왜 맹인이 되었는지 엉뚱한 질문만 했던 것이죠. 똑같은 사람, 똑같은 한 영혼을 바라보았는데도 예수님의 시각과 제자들의 시각이 이렇게 다릅니다. 지난주 이 백 말씀, 어, 오병이어의 사건도 마찬가지였죠. 똑같은 오천 명 이상의 무리들을 바라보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보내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서든 이 순간을 어, 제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한 그 티칭 모먼트로 그들에게 큰 가르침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던 무리들에게도 엄청난 이적의 경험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 제자들은 그러한 생각을 이제 미치지 못한 것이죠. 이성적으로, 어, 나름대로 합리적으로 계산하고 고민했지만, 어, 그러나 고작 그 머릿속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그만 이제 이들을 돌려보내십시다. 아, 그랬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예수님의 관심, 예수님의 시선이 어떤 시선인가, 또 예수님의 시각과 관점이 무엇일까 늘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맹인을 향한 예수님의 시선, 판단과 정죄의 시선이 아니라 구원적인 시선, 그리고 사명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십니다. 그것이 큰 차이죠. 우리에게 마주한 여러 사건들, 여러한 그, 어, 순간들이 있는데 그것을 그냥 지나치게 하느냐, 아니면 그 순간순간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바꾸느냐는 이러한 시각의 차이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맹인에게 또 다른 큰 선물 하나를 주셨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 예수님의 제안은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 것이, 왜냐하면 그가 서 있는 곳에서부터 실로암까지의 거리는 약 삼 마일 정도 떨어진 곳이기 때문입니다. 정상인의 걸음으로도 약 한 시간 정도 되는 거리인데 이 사람은 맹인이지 않습니까? 그것도 눈에 흙과 침을 묻힌 채로 걸어가라는 것인데요. 만약 이 말씀을 아, 오늘날 인권단체 회원들이나 뭐 어떤 그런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이 말을 들었으면 아마도 예수님을 어떤 장애인 학대죄, 희롱죄로 고소할 만한 아, 그런 제안이라고 할 만큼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을 명령하신 예수님을 철저히 이 사람이 믿고 신뢰하지 않는다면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치욕스럽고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맹인이 순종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어려운 걸음을 믿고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눈이 밝아졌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쉬운 것만을 요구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쉬운 것만 요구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이 힘들고 또 어렵고 귀찮고 심지어 교회 섬기는 일도 그 사회 가운데 우리가 깊이 involve 되면 involve 될수록 물론 그 가운데 기쁨이 더 크겠지만 얼마나 인내가 없으면 하기 힘듭니까? 때로는 관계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게 되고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힘들게 되고 아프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마치 어떻게 느껴지냐 하면 안 그래도 앞이 안 보이는 나의 눈에 침을 뱉고 흙을 바르라. 그리고 혼자 먼 거리를 갔다 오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 그 요구가 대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고생시키시고 싶으셔서, 골탕 먹이시고 싶으셔서 그러실까요? 굳이 불편한 몸으로 저 먼 곳 실로암에 갔다 와야 하고 눈에 진흙을 발라야 하는 번거로움이, 이 모든 과정들이 도대체 우리에게 또 타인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 말을 듣는 맹인도 그리고 아마 곁에 있던 제자들도 상당히 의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우리 주님의 뜻은, 우리 주님의 계획은 오늘 당장에 닥친 우리의 문제를 마치 요술방망이처럼 해결해 주시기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자, 그렇다면 그 주님의 뜻, 큰 그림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맹인은 꽤 유명한 사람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맹인이 눈을 뜨고 난 이후에 몇몇 사람만 그 사실을 알았던 것이 아니라 그 주위에 많은 이웃들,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사실을 알았고 이 맹인에게 다시 다가와서 그 궁금한 점들을 물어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웃들이 이 맹인이 눈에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우스꽝스러운 장면 또한 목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눈이 밝아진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죠. 도대체 어떻게 눈이 떠지게 되었느냐? 먼저는 이웃 사람들이 물어보았고요. 그리고 나서는 바리새인들도 다가와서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물음에 일일이 하나하나 답하면서 맹인은 그의 신앙을 점검하게 되었고 점차 그 믿음이 확고해지게 되었음도 우리가 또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사람이 실로암에서 고침받은 뒤에 어떤 사람이 물어보았습니다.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는가? 이 물음에 십일 절에 답하기를 이렇게 답하죠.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 맹인은 예수를요, 그 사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말은 문자 그대로 아, 예수라는 그 사람이 꽤 좋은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함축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몇 절 뒤에는 바리새인이 다가와서 질문합니다. 십칠 절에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맹인의 고백이 서서히 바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이제는 선지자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이전에 다른 이웃들에게는 The man, 그 사람이라고 했지만 이제는 선지자라고 그의 고백이 바뀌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삼십팔 절에서는 맹인이 드디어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하는 말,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인자로 믿느냐, 즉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로서 믿느냐라고 물었을 때 주여라고 고백하며 절한 것입니다. 날 때부터 앞을 못 본 자. 이 맹인의 이야기의 결론은 단순히 그의 육체의 병이 나았다는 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이 사람이 영적인 눈을 뜨게 된 이후에 그의 믿음이 날로 날로 발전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소경의 믿음이 자꾸만 나아진 것이에요. 성숙해진 것입니다. 사람은 알면 알수록 약점이 드러나고 신비감이 사라지는데 예수님은 정반대라는 것이죠. 알면 알수록, 우리가 예수님을 좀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아름답고 더 고상하고 더 신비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큰 그림인 것이죠. 맹인의 신앙을 점차 발전하게 할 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인정하기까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은 어떠한 존재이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날마다 깊이 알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신앙의 성숙이 날마다 이루어지고 있는지요? 사람들이 물어볼 때에 맹인의 처음 대답은 복잡했어요. 예수라고 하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진흙을 눈에 바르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실로암에 가라고 했습니다. 뭐 이런 자초지종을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점차 점차 그의 대답이 심플해져요. 그는 선지자이나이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단순히 육체의 병이 나아서 남은 인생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뜨고 난 그 이후의 인생이 어떠합니까? 점차 그의 신앙이 간결해지고 심플해지고 그 이후의 인생이 명확해집니다. 그 목적이 명확해집니다. 물론 그 과정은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기 위해서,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때로는 이해가 안 되는 과정을 거치게 하시면서 실로암에도 가게 하시고 눈에 진흙도 바르게 하시고, 그것이 이해가 잘 되지는 않지만 지나고 보니까 더 큰 하나님의 big picture, 더 큰 계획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의 인생은, 맹인의 인생은 날마다 날마다 성숙하는 신앙인의 모습이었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비록 처음에는 너무나 연약했지만 예수님을 닮아갔던 인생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오늘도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게 하시고 점점 더 깊이 알아가야 할 최고의 우선순위, 오늘 여러분이 만나야 하실 분 많이 계시겠지만 예수님 만나시는 것 잊지 마시고 예수님을 점점 더 알아서 믿음이 자라나시길, 그래서 우리에게 당면한 많은 사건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이름이 더욱더 많이 전해지고 드러나는 저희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상고하게 하시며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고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때로는 우리의 고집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체면으로 또 의심으로 인하여서 주님께 순종하지 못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려는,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려는 하나님의 그 큰 뜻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우리를 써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